진짜 너무 서운합니다.
너만 나서지 않았으면 이런 일 없었어.
그깟 돈에
내 사정 뻔히 알잖아, 너.
나도 급해요.
제발 제발 부탁드릴게요.
이번 설에 내려와. 알았어?
여보세요? 어, 아빠가 땅을 판다고? 뭐? 언니네를? 엄마, 끊어봐. 어, 여보, 빨리 와봐.
왜?
빨리 와봐. 아니, 아빠가 다음 주에 군산에 있는 땅을 판대. 그래서 거기 남는 돈으로 우리랑 언니랑 500씩 주려고 그랬대. 근데 형부가 아빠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우진이 등록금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우리한테 줄 500만 원 안 주고 그냥 형부랑 언니한테 1,000만 원을 준대.
뭐?
어떡해?
장인어른 집 어딨지?
장인어른 나이스 샷! 진짜 너무 좋으신. 진짜 좋았어요. 500만 원만 보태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장인어른.
안 돼.
장인어른!
자네는 왜 왔어?
제가 주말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대리기사를 했다가 아니 족발이 맛있는 데가 있다 해가지고요. 리뷰가 적은데 평점이 5.0이라는 건 진짜거든요. 리뷰 이벤트를 안 하는 겁니다. 제가 그 웨이팅 2시간 뚫고 제가 추운데 이거 지금 이렇게만 입고 와서.
나쁘지 않은데?
장인어른, 요거는 이 족발도 아니야, 이거. 족발은 이 뼈 족발이지 말입니다. 뼈에 붙어있는 이 족발이 이게 진짜 맛있는 거예요.
국 끓여 먹으라는 거야? 뭐야 이거? 어?
아니 진짜 맛있어요. 응? 한 번만 드셔보세요. 여기 살 있는 부분.
치우고 하던 얘기 계속 해봐.
사실 제가 지금 셋째가 곧 돌이 되는데 그 돌잔치는 조그맣게 저희끼리 하려고 합니다.
아니 왜?
그냥 가족끼리 모이는 게 좋아서요. <laughs> 대관할 돈도 없고.
내가 돈 조금 보낼 테니까 그거 보태서 한번 해봐.
아, 아닙니다. 저희 가족끼리 하는 게 좋습니다.
줄 때 받아라.
저희는 아 진짜 안 그러셔도 됩니다.
진짜 안 그러셔도 됩니다, 장인어른. 아, 동생 그 꽁쳐둔 비상금 많잖아. 그걸로 좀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비상금?
아, 수아, 아니, 아, 저기, 장모님 따님, 아니, 장인어른 따님, 제가 옷 하나 사주려고 합니다.
최소 굿즈로 사.
프라다로 사겠습니다. 아니, 근데 형님은 우진이 등록금으로 비트코인 사셨다면서요?
뭐?
아니고, 저요.
엎드려. 엎드려! 아들 등록금 가지고 비트코인을 사? 파스나 사발라.
장인어른 혹시 그거 아세요? 이 골프채 이거 재영이가 사다 준 거잖아요. 이거 중국산이에요. 짝퉁이에요, 짝퉁 이거.
뭐? 짝퉁? 너도 엎드려! 너도 파스나 사발라.
아휴, 자식들 진짜 그냥. 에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그렇죠. 아, 형님 미리 말 좀 해주지.
아, 나도 뭐 연아가 맨날 들들 볶으니까.
돈 때문에 이게 뭐야?
빨리 하자. 아휴, 왜 그러냐.
여보 아까 돈 좀 챙겼잖아. <laughs> 키 더 컸어요? 어? 키 더 컸어요?
장인어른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항상 몸 건강하시고 얼굴도 이렇게 활짝 피시고 기쁜 일만 있으시고
몸 건강하시고 물도 활짝 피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키도 더 커지시고 머리도 좀 약간 검해지시고 이빨도 좀 약간 노래지시고 양로원 가셔가지고 저 할머니도 새로운 분들도 한번 가서 보시고 동물원 가셔가지고 팬더도 보시고
피부도 점점 더 좋아지시고요. 팬더는 이제 중국 동물이기 때문에
중국을 무시하면 안 되죠. 시진핑 되게 좀 싸움 잘하시고.
잘못 알고 있는 게 일본.
아니 형님, 그 장인어른 그 제주도 여행 가셨지 않습니까? 아니 원래 제주도 갈 게 아니었습니다. 원래 그 세부 여행 갈 거였는데 이 형부가 지금 비트코인으로 돈 날려가지고 그게 그 세부에서 제주도로 가시게 된 겁니다.
아, 돈 좀 아껴가지고 우리끼리 낚시 가자고.
이런 멍청한 것들. 그깟 돈 몇 푼 가지고 이렇게 싸울 일이야? 니네 둘 다 돈 안 줘!
아 형님 때문에 왜 내가 왜 시작했어요? 아니 형이 목소리 좀.
아휴, 자식들 그냥. 아니 맨날 바쁘다고 안 오고 멀다고 안 오고 돈 준다니까 그냥 불이 나게 쫓아왔네 아주.
그러게요. 우리가 땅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라도 왔으니 좋다.